오늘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데살로니가후서 이 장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 말씀. 예, 간밤에 평안히 주무셨습니까? 네. 이 데살로니가 후서는 일 장, 이 장, 삼 장으로 구성이 되어 있지요. 그 중에 이 이 장은 삼분의 일에 해당하는 것이니까 굉장히 많은 거죠. 그 부분을 사도 바울은 이 종말에 어떻게 어떤 일이 일어나고 견디어야 되는지, 또 속지 말아야 되는지, 성도들의 그 종말 때의 자세에 대해서 쭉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게 굉장한 분량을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 사도 바울은 이 장 일 절 보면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에게 구하는 것은, 이건 다른 말로 뭐냐면 요청합니다. 잘 들어보십시오. 이런 겁니다. 하고 쫙 소개를 해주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종말 때에 어떤 사람들이 나타나서 어떤 소리를 하는가 한번 들어보고 판단해 보십시오. 그리고 보고서 판단해 보셔야 됩니다. 라고 이야기하는데 이런 경우가 있다는 겁니다. 영으로나 말로나 또 우리에게서 받았다는 편지로나 또 주의 날이 이르렀다고 해서 이런 상황에서 흔들리지 말아야 된다라는 거죠. 뭐 아이고 큰일 났어요. 제가 이런 소리 자꾸 하지 말라 그랬죠. 태연하게 침착하게 대처해 나가면 되는 거예요. 그게 어떤 때에 그 주변에 있는 많은 분들이 아유 목사님 어떻게 해야 돼요? 뭐 이렇게 묻더라고요. 그러지 말고 매뉴얼대로 해 나가면 되는 거예요. 우리 참 교육자님들이 훌륭하셔요. 그 이럴 때는 이렇게 행동하고, 이럴 때는 이렇게 준비하고, 저럴 때는 이렇게 행동 지침을 합니다 하고서 우리는 우리 교회 자체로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행동 지침을 해놨어요. 그래서 염려할 게 하나도 없는 거예요. 그냥 그대로 그냥 해나가면 되는 거예요. 마찬가지입니다. 아, 예수님이 오신대. 언제 오실까? 언제 오실까? 아, 예수님이 오신대, 오신대. 어디서 오신대? 어디서 오신대? 어디로 오신대?
그러한 일들이 또 그러한 것들이 우리들에게 호기심을 자극하니까 그렇게 이야기하면서 돌아다니는 사람들이 꽤 있었습니다. 심지어 사도 바울에게서 편지를 받았다고. 이런 일들이 허다했어요. 이 교회 세계 역사, 교회 역사를 보더라도 이 종말 사건, 재림 사건 이런 거와 관계된 것들을 보면요, 실제로 있었던 일이에요. 어떤 나라에서는요, 예수님을 맞이하는데 하얀 옷을 입고 맞이해야 돼. 세마포 하얀 옷을 입어야 된다는 거야. 그래서 그거로 다 가운 갈아입었어요. 또 천사들의 나팔 소리, 그걸 또 어떻게 알아갖고 나팔 하나들을 다 들고서, 아니 자기 동네 저쪽 높은 산에 임한다는 거야. 그러면 만약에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한라산 올라가야지 많이 보이는 거예요? 우리 어떻게 할 거예요, 우리는? 그러니까 그런 식이라는 거죠. 그래서 가갖고는요, 예수님 내려오시는 거 준비한다고요, 밤새 나팔 부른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장로님 생각해 보세요. 밤새 나팔 부르니까 머리가 어지럽겠어요? 안 어지럽겠어요? 실질적으로 일어난 일이에요. 다 쓰러졌어요. 다 쓰러졌어요. 그렇게 때와 기한은 너희에게 알 바 아니고, 그지요? 천사들도 아들도 모르고 오직 누가 하시는 거예요? 누가 정하시는 거예요? 아버지 하나님께서 하시는 것이라고 누누이 말씀했잖아요. 근데 왜 자꾸 시월 달을 얘기해요? 아, 그리고서는 그냥 다 팔아제끼고 학교 안 나가고 하는 일 멈추고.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뭐라면 일하지 않는 자는 뭐라 그래요? 먹이지도 말라 그랬다고요. 그런 일이 비일비재했던 거예요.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 흔들리거나 두려워, 그러니까 흔들리거나 두려워하는 행동이 그렇게 나타나는 거예요. 그러지 말아라. 우리는 태연하게 침착하게 모든 걸 믿음으로 대처해 나가는 거예요. 그런 일이 이 사도 바울은 많은 부분을, 그래서 삼 절 누가 어떻게 하여도 너희가 미혹되지 말라. 어떻게 해도 미혹되지 말라. 그러면서 순서를 얘기해. 첫째, 제일 먼저는 배교하는 일이 있다. 다 떠난 거예요. 예수 안 믿는 거예요. 교회 안 다니는 거예요. 어이, 지금 안 돼요. 이러면서. 두 번째, 불법의 사람이 멸망의 아들이 나타나는 거예요. 그가 누구예요? 내가 그리스도야. 내가 예수야. 내가 그리스도야. 내가 구원자야. 하는 사람들이 부쩍부쩍부쩍 나타나기 시작해요. 왜? 세상이 어지러우니까 사람들의 이 기본적인 마음이 누군가 의지하고 싶고, 그래서 보이는 것, 볼 수 있는 것들을 자꾸 붙잡는다고요. 그게 뭐예요? 우상이거든. 그러니까 사람의 심지가 견고하지 못하니까 엉뚱한 거 자꾸 붙잡는 거라고요. 그러지 말고 두려워하거나 흔들리지 말아라. 그래서 어느 정도까지 우상 숭배, 자기를 숭배하는 대상으로 어느 정도로 하나님의 성전에 앉아 자기를 하나님이라고 내세우니라. 이런 자들이 사실은 있었지요. 로마 황제도 그랬고 헬라 왕도 사실은 그랬고 그런 일들이 있어요. 그러면서 오 절 기억해야 된다. 말씀을 기억해야 되는데 이 우상 숭배하는 자들이 얼마나 많은 것들을 보여주냐면 구 절 보니까 악한 자의 나타남은 사단의 활동을 따라, 잘 보세요. 구 절 모든 능력과 표적과 그 다음에 끝에 뭐라고 하냐면 거짓 기적과. 근데 이게 여러분 성령님의 역사와 비슷한 거예요. 이걸 어떻게 구별해낼 수 있어요? 이게 가짜인지 진짜인지 어떻게 알 수 있어요? 모든 불의가 속임으로 멸망한 자들에게 있으리니 나타나는데 이걸 어떻게, 성령님도 능력과 표적과 기사를 보여주는데 이게 진짜인지 가짜인지 어떻게 판단할 수 있어요? 여러분, 판단할 수 있습니다. 판단할 수 있습니다. 이 속임, 진리의 사랑을 받으면 되는 거예요. 오늘 십 절 말씀 보면 불의의 모든 속임으로 멸망하는 자들에게 있으리니 불의를 따르고 욕심을 따르고, 그러니까 이단들의 가장 큰 속임수에 넘어가고 가장 큰 속임수가 뭡니까? 너만 구원받는다니까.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것처럼 너만 십사만 사천에 들어가면 돼. 이게 뭐예요? 이기적이라는 거지. 너만 은혜 받으면 돼. 여러분, 우리 기독교의 가장 큰 유익과 가장 큰 힘은 어디에서 나오느냐?
믿음의 공공성입니다. 믿음의 공공성. 이웃을 생각하는 거예요. 이웃 사랑을 실천하는 거예요. 구원 받을 때도 은혜 받을 때도 이웃을 생각하는, 사회를 생각하는, 나라를 생각하는 이 기독교의 공공성, 이게 사라지면 우리 이 기독교, 우리 교회는 사회의 지탄을 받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지금 그런 공공성이 사라지기 때문에 문제가 되는 거죠. 믿음이면 다 돼. 좋은 소리 같지만은 그게 무슨 믿음인지, 어떤 믿음인지 봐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단, 불의한 자, 불법을 행하는 자는 모든 속임으로 어떻게 나타나느냐? 능력과 표적과 기적, 그러나 거짓 기적. 이거를 구분해내야 되는데 이것이 공공성과 관계 있느냐 없느냐 큰 차이예요. 그래서 여러분, 어떤 사이비 이단은 종말을 준비해야 한다 해갖고 여기 있는 거 다 정리하고 저 어느 나라 섬으로 갔지요. 자기들만 구원받는다는 거예요. 그런데 사도 바울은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께서 언제 오실진 모르지만은 자기 맡은 자의 사명의 일을 여기에서 끝까지 하는 거예요. 자기 맡은 직분에 대해서 교회에서 맡은 직분만이 아니라 가정에서, 학교에서, 직장에서, 일터에서 그 사명을 잘 감당해 내는 겁니다. 그래야지 우리 교회의, 우리 그리스도교의 이 공공성이 소금이 되고 빛이 되는 줄 믿습니다. 그거를 잘 해나가야 돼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십일 절, 이러므로 하나님의 미혹의 역사를 그들에게 보내서 거짓을 믿게 함은, 그걸 꼭 믿는 사람들이 있고 그걸 꼭 따라가서 망하는 자들이 있어. 그게 믿어지는 거예요. 왜? 불의를 좋아하기 때문에. 그런 거를 너무 좋아하기, 불의를 좋아하기 때문에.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다 그렇게 하는 이유 역사, 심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결국은 왜 진리를 따르지 아니하고 진리를 따르지 아니하였기 때문이죠. 하나님의 사랑을 받지 아니하였기 때문이죠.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주의해야 될 게 있습니다. 모든 능력과 표적과 기적이라고 해서 그걸 통해서 물론 믿을 수 있겠지만 그게 다 아니라는 걸 알아야 돼요. 베드로 보세요. 변화산에서 놀라운 체험을 합니다. 거기에서 믿음의 조상을 확인하고 굉장히 큰 선지자를 봅니다. 그럼 믿음을 잃지 않을 것 같죠? 믿음이 굳건할 것 같죠? 웬걸요? 예수님 배반할 때에 가장 큰, 가장 놀라운 것들을 보고 확인하고 경험했던 자가 엄마 무서워 하고 도망갔던, 닭 우는 소리에 이제는 경기를 일으키는 아주 미련하고 약한 자로 변해버렸단 말입니다. 아시지요? 그게 아니라는 거지. 그러니까. 그러면 결국 우리의 믿음을 든든하게 해주는 것이 무언가? 예수님이 오셔서 해주셨던 말씀의 확인이에요. 그런 넘어졌던 자들, 그거 보고 막 그냥 뭐 좋은 척했던 자들 다 시험들었어. 결국은 그들을 다시금 일으키고 다시금 회복시키시고 제자를 다시금 정결하게 하고 사도로 세우심을 입은 능력은 어디서 나오느냐? 그리스도인의 능력은 어디서 나오느냐? 제자의 삶은 어디서 열매를 맺게 되느냐? 무엇이라고? 결국 말씀이구나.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말씀, 말씀하는 거예요. 그런데 말씀을 잘 배워야지요. 엉뚱한 데 가서 배워갖고 와갖고는 은혜 받았다고 하는데 바로 그거예요. 속임수. 속임수. 여러분, 본 교회에서 말씀 잘 배웁시다. 이 새벽 기도 시간 삼 년 꾸준히 다니면은 성경 일독하고 공부하는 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똑같은 거예요. 여러분, 이 시대에 이단 사이비가 아주 흉흉하니까 판을 치고 돌아다닙니다. 그들이 하는 얘기 그럴듯합니다. 그럴듯합니다. 그런데 새벽 시간에 들은 말씀하고 비교해 보세요. 그런데 주일날 본교회 목사님이 설교한 것하고 들어보세요. 수요기도 때에 우리 교육자들이 했던 제자교육의 말씀과 비교해 보세요. 무엇이 옳고 그른가? 여러분, 사도 바울은 이때에 이, 이 말씀을 데살로니가 후서에서 삼분의 일을 할애하면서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심각했느냐, 얼마나 이런 것들이 유행이 됐느냐. 여러분, 우리는 매뉴얼이 있어요. 가장 기본되는 매뉴얼, 가장 확실한 매뉴얼이 있어요. 뭡니까? 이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잘 보고 듣고 이해하는 것. 그러나 그것 또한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다. 이 은혜를 사모하고 찾는, 그리고 받을 수 있는 말씀을 받는 그릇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아침 우리를 깨워주시고 불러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주 여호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이 시간, 말씀을 듣고 기도하는 시간 내게 가장 귀한 시간임을 알게 하시고, 이 새벽 기도 시간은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임을 알고 겸손히 하나님 앞에 두 손 모으고 무릎을 모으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말씀에 보면은 악한 것들은 교회의 주인인 양 그 높은 자리에 앉아 감시하고 허튼 자리에 앉아 성도들을 미혹하는 불법의 것들이 판을 쳤습니다. 이러한 때에 교회의 주인은 하나님의 것임을 알게 하시고 주께 주신 이 교회가 은혜의 터요 은혜의 자리임을 알게 하시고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진리를 받고 믿으며 거짓을 거부하고 불법을 싫어하는, 그래서 이 심판 때에 하나님의 심판에 견디어 구원받는 자녀 삼아 주시옵소서. 오늘도 기도합니다. 우리 가운데 이때에 병들어 약한 자가 있습니다. 병실에 누워있는 자가 있습니다. 하나님, 능력과 표적과 참 기적을 통하여 건강케 회복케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시간 기도하오매 하나님 들어 응답하여 주실 줄 믿사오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